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워크시트 화면이요. 워크시트 화면에서 확대 축소에 대한 설명이래요. 옳지 않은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. 일 번에 보니까 여러 워크시트가 선택된 상태에서 여러 개 워크시트를 선택했대요. 그 상태에서 이제 확대 축소 배율을 변경하게 되면 선택된 워크시트 모두 다 확대 축소 배율이 적용이 된다. 맞는 말이죠. 이번에 보니까 보기에 확대 축소 그룹에 보게 되면 선택 영역 확대 축소라는 명령이 있는데 이 명령을 선택하게 되면 그때 선택된 영역으로 전체 창을 채우도록 그렇게 워크시트를 확대하거나 축소한다라고 했습니다. 얘도 맞는 말이죠. 내가 만약에 선택 영역을 작게 했어요. 작게 하게 되면 이제 축소가 될 거고, 내가 선택 영역을 크게 잡았다라고 하면 이제 확대가 되겠죠. 삼 번에 보니까 확대 축소 비율은 최소 십 퍼센트부터 시작해서 최대 사백 퍼센트까지 그렇게 설정할 수 있다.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. 사 번에 보니까 확대 축소 대화 상자가 있대요. 그 대화 상자에서 지정한 그런 비율은 인쇄할 때 페이지 설정에 확대 축소 배율에 반영이 된다라고 했는데 얘가 잘못된 거죠. 우리 여기서 이제 화면 확대 축소는 말 그대로 화면만, 내가 눈에 보이는 그 화면만 확대 축소해 주는 거지 인쇄할 때 그때 확대 축소 비율이랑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. 그래서 잘못된 게 사 번이요.